칠백육십사 번입니다. 속력이 일정한 배를 타고 길이가 이십팔 킬로미터인 강을 거슬러 올라갈 때는 한 시간 십 분, 내려올 때는 사십 분이 걸렸습니다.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은 무엇이고 강물 속력은 무엇인지 물어봤어요. 배의 속력을 x 킬로미터 per 시라고 하고요. 강물 속력을 y 킬로미터 per 시라고 하겠습니다. 전체 거리는 이십팔 킬로미터를 오르고 내려와요. 그리고 시간은 한 시간 십 분이 걸렸죠. 근데 우리가 단위를 시하고 킬로미터로 맞춰주려고 하기 때문에 얘를 시간으로 고쳐주셔야 돼요. 일과 육십 분의 십 분, 일과 육분의 일 시간이고 육분의 칠 시간이 되겠습니다. 올라갈 때는 육분의 칠 시간이 걸렸고 내려올 때는 사십 분, 사십 분도 시간으로 고쳐주시면요. 육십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삼분의 이 시간이 되겠습니다. 삼분의 이 시간 동안에 내려왔다. 그럼 속력은 올라갈 때는 배에서 강물 속력을 빼주셔야 돼요. 저항을 받기 때문에. 내려올 때는 배하고 강물 속력을 더해서 팍팍 밀어주게 되죠. 그래서 첫 번째 올라갈 때, 두 번째 내려올 때 식을 세울 건데, 첫 번째 x 마이너스 y는 하고 원래, 음, 속력은 으로 식을 세웠으니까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거든요. 그래서 시간 육분의 칠 분의 이십팔이다 라고 식을 세울 수 있고, 또 x 플러스 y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니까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다 라고 해서 삼분의 이 분의 이십팔이 되겠네요. 분수가 싫어서 위아래다가 육을 곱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는 삼을 곱해볼게요. 그럼 약분돼서 칠분의 칠분의 이십팔 곱하기 육이 되는데 이게 또 약분돼가지고 이, 사, 육에 이십사가 되겠네요. 여기다가는 이십사를 써주시면 돼요. 얘는 약분돼서 이분의 이십팔 곱하기 삼인데 얘가 또 십사로 약분되니까 십사의 세 배, 삼, 사십이, 사십이가 되겠네요. 이 두 개를 연립해서 문제를 풀면은 x값, y값이 나와요. 두 개를 더하니까 이엑스는 육십육이 나와요. 그럼 x는 삼십삼인가 봐요. x가 삼십삼이면은 y는 구가 나오겠네요. 따라서 y는 구다. 배의 속력은 삼십삼 킬로미터 per 시고 강물 속력은 구 킬로미터 per 시. 정답입니다.